세계유산 필암서원 선조 23년 하서 김인후 선생의 학덕을 기리기 위해서 창건된 서원으로 전라남도 장성군 황룡면 필암서원로 184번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서울에서 영등포지구에서 CEO들이 우리 장성 필암서원에 오셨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성공한 상위 1%에 해당하는 성공한 아주 럭셔리한 인물들이 장성 필암서원을 오셔가지고 레디 액션!
저희 이 멤버들은요, 영등포에 소재한 주로 기업인들입니다. 그리고 고향이 전라남북도에 걸쳐 있는 이름은 향봉회, 고향을 위해서 봉사하는 그런 모임.
와, 그렇구나.
고향에서 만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고향에서 만나는 향봉회.
예.
우리 회장님은 성함은?
아, 저는 김연균이라고 합니다.
김연균. 아, 고창. 나는 날마다 고창 가서 낚시했는데. 아,
이 필암서원은 문자 그대로 필, 그러니까 그 붓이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그 붓이 바위와 같이 굳건한 뜻을 가지고 만들어진 서원이라고 생각돼서 아, 아주 감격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감동받아요.
학문과 재료와 도학에 능통한 하서 김인후 선생을 배양하고 있는 아주 유서 깊은 우리 세계유산 필암서원입니다.
정말 온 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고향에 고향에 돌아와도 그리던 고향이 아니려뇨. 산꽁이 알을 품고 뻐꾸기 제철에 울건만 마음은 경험 진지지 아니하고 먼 하늘에 떠드는 구름. 정중히 시였습니다. 자,
글자들을 서울에서 전라남도, 북도 이렇게 해서 봉사할 수 있는 것이 어떤 것이 있나 해서 우리 유태전 고모님의 그 훌륭한 뜻을 받들어서 향봉회가 최초에 만들어져 가지고 지금 현재 여기까지 왔는데 15년 됐습니다.
몇 년 됐어요? 아, 15년의 역사와 전통을 갖고 있는 향봉회.
아무튼 오늘 우리 김재선 해설사님과 임이시면서
자, 여러분, 향봉회 화이팅! 화이팅! 장성 화이팅! 화이팅! 고창도 화이팅! 화이팅! 우리 모두 화이팅!